예, 여러분 모두 평안하시죠? 어, 저희가 사순절 묵상을 시작하고 이제 다음 주 고난주간을 앞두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오늘 금요일 마지막 묵상인데, 어, 여기까지 같이 해주셔서 스물여덟 번째 시간인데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이 묵상을 나누는 것이 여러분들의 삶에 아주 구체적으로 힘이 되고, 어, 하나님의 위로와 어, 격려가 되는 그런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도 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같이 묵상하기 전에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님, 음, 지난 사순절 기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침마다 때로는 격려하시고, 때로는 위로하시고, 때로는 도전하시고, 때로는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시간들을 허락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이 우리에게 힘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셔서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일들이 우리에게 참 큰 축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 오늘 같이 이제 암송해야 될 구절은 사실 너무 긴데, 그래서 오늘 일단 먼저 읽고 그 앞부분만 좀 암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게 하시며 비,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심이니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암송하셨으면 좋겠는 구절은 맨 앞인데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 핍박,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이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예, 이 말씀입니다. 어, 예, 어, 산상수훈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제자를, 제자로 산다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마지막 구절에 원수를 사랑하라, 원수까지 사랑하라, 이런 얘기. 여러분들 이 말씀을 딱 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여기에는 사실 어, 이 말씀이 우리한테 주는 그런 어, 느낌과 우리가 이것을 실천해 나가는 데 있어서 몇 가지 사실은 오해가 있습니다. 유혹, 유혹과 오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는 이 말씀이 어, 우리가 최종적으로 가야 될 어떤 목표, 어, 이상적인 어떤 목표로 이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수까지 사랑하는 데까지 이르러야 이게 완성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게 우리랑은 사실 상관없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길을 따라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뭐 이것을 실천하신 분들, 손양원 목사님이라든지 뭐, 뭐 조금 더 크게 나가면 이제 예수님의 그런 십자가 지심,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는 결국은 실천할 수 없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버리는 거죠. 그것을 해야 된다라는 최종 목표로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그건 우리의 일상, 평범한 우리들은 할 수 없는 특별한 분들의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들을 존경하고 그냥 선망하면 된다. 이 두 가지 극단적인 태도를 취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오늘 본 말씀을 잘 들여다보면 이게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에게 기대하신 내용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오늘 본문 앞에 보면 이 얘기가 추상적인 얘기가 아니고 원수를 사랑하라는 그 고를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이 바로 앞에 뭐냐면 어, 구체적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문제, 뭐 오리를 가자 하면 십리를 가고 어, 속옷을 달라 하면 겉옷을 주는 어떤 구체적인 사랑의 실천의 문제의 맥락 속에서 이 얘기가 다뤄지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얘기의 마지막 결론에 가면 이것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가를 얘기를 할 때에 그것은 우리 아버지가 온전하시기 때문에, 온전하신 것처럼 그렇게 하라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이 맥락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묵상을 해야 합니다. 이것은 아주 구체적인 사랑의 실천에 관한 문제이고, 그것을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톤과 매너가 뭐냐면 그게 특별한 게 아니다라는 톤으로 툭 던지듯이 얘기하신다는 겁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을 우리가 떠올릴 때 가장 사실은 우리의 삶의 그런 어, 선배 모습 속에 우리의 선명하게 떠오르는 자기 아들을 죽인 어, 북한군을 입양한 손양원 목사님의 삶을 우리 떠오를 수 있는데, 손양원 목사님의 삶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참 재밌는 게 뭐냐면 그분의 글들이 남아있잖아요. 삶들에 대한 얘기가 남아있는데 어, 우리는 그분을 어, 사랑의 원자탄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존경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그분 자신에 대해서 쓴 글들이나 삶을 대하면 조금 결이 다른 거를 봅니다.
어, 그건 뭐냐면 그분이 자신이 그런 사랑의 실천을 하는 그것에 대해서 자신은 너무너무 자연스럽고 특별한 것이 아니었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예, 저는 오늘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에 이렇게 우리의 믿음이 이런 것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이 오늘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 속에는 이런 마음이 담겨 있다는 거죠. 너는 원수를 사랑하는 데까지 가야 성도이고 제자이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어. 그걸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니, 원수를 사랑할 수 있어. 그게 정말로 어색하고 이룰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세상 속에 너의 본성 속에 있지만, 아니 그게 원래 당연한 거야 라는 얘기를 다시 기억을 떠올리게 하시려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너무 어마어마하고 저 먼 곳의 이야기, 특별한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것, 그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게 당연하다라고 우리 주님은 뭐 특별한 거 아니고 무심하게 툭 원수까지 사랑해야 돼 라고 말하는 거죠. 오늘 아침 다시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들과 제가 한번 씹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 그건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의 삶 속에 당연한 것이었어. 세상은 우리를 속이는 거죠. 경쟁해야 되고 이겨야 되고 어떻게 원수를 사랑해 라고 말을 하지만, 아니 그게 원래 하나님이 만들어준 당연한 모습이었어. 그러니까 뭘 얘기를 해야 되냐면 힘을 내야 된다는 거지. 사랑하며 살아야 된다는 거지. 더더욱 사랑하기를 힘쓰자라고 한번 용기를 내라는 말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뭐라고 말을 하던, 세상이 뭐라고 말을 하던, 우리의 사랑의 실천의 결과가 어떠하든지 너무 따지지 말고, 그것 때문에 마음 흔들리지 말고 뺏기지 말고 오늘 사랑을 실천하면서 가자. 이게 오늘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출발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오늘 말씀을 대할 때에 쭉 끝까지 읽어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결론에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 사랑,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이 온전하다라는 것과 동일한데 그 온전함이 아버지가 온전하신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온전히 사랑하며 살아야 되는 이유와 동기와 힘, 힘과 근거가 뭐냐면 아버지가 온전하시기 때문에 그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 아버지, 우리 아버지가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고 그분이 그 길을 우리가 그렇게 살도록 지지하고 응원하고 온갖 것을 동원해서 지원하시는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원래의 원본 오리, 오리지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는 게 옳습니다. 또 그렇게 사는 게 원래 자연스러운 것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길로 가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어떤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지금도 지원하시고 응원하시고 그 길로 이 사람들을, 이 세상을 끌고 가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우리는 용기를 낼 수 있습니다. 힘내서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근데 기억하십시오. 이 힘내서 사랑하라는 건 저 멀고 뭐 근사한 걸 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오늘 여기서 여러분들 자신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신을 용납하고 받아들이고 칭찬하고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녀, 여러분들 부부, 여러분들 주변에 보이는 사람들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까지요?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 여러분들과 다른 사람들, 여러분들을 속상하게 하는 그 사람들까지 사랑하라는 거죠. 정말 여러분들이 담당, 감당하고 풀어내기 어려운 사람들까지 사랑하라는 겁니다. 왜요? 그게 당연하고 그 길이 맞다는 것이, 그 길이 자연스러운 거라는 거예요. 속지 말라는 거지요. 그리고 그걸 할 때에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게 너희 힘으로 너희가 애를 쓴다고 되는 게 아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너를 그렇게 살도록 지원하고 계시고 지지하고 계시고 여러분 우리를 그렇게 만드셔서 기대하고 계시다라는 사실들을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도 그걸 실천하기 위해서라도 힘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이 우리에게 그 몰아치는 도전이나 채찍이 아니라 일차적으로는 격려여야 되는 겁니다. 위로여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너를 그렇게 사랑하셨다. 하나님이 쟤를 그렇게 사랑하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다. 하나님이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신다. 그리고 그걸 적극 지지하고 응원하고 도울 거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고 우리 아버지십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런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지지와 격려와 응원들을 등에 업고 사랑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을, 여러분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을 품어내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 세상을 그렇게 아름답고 사랑하도록 만드신 주님, 그분이 우리 아버지시고 지금도 우리가 그렇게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응원하고 지지하고 또 지원하시는 분이신 것을 우리가 오늘 삶에서 구체적으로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라도 사랑하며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내가 받아들일 수 없는 그 일들을 품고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십시오. 그 속에서 우리가 아버지의 지지와 응원과 지원들을 누리고 경험하는 축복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 이 아버지의 사랑 가운데, 지원 가운데, 응원 가운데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